예. 두 시가 되어서 어, 기자회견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 우리가 <clears throat> 최근 윤석열 어, 내란 행위로 통해 인해서 나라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데요. 어, 그런 상황에 극우 내란 집단들이 어, 집단적으로 지금 준동하고 있는 사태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더더군다나 그리고 소녀상, 예, 이 앞에서 지난 몇 년 십여 년간 수요 집회 기자회견을 해왔던 어, 단체에 대해서 극우 집단들이 어, 고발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대표님 두 분께서 검찰에 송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서울에 있는 소녀상 앞은 극우 집단들이 장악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 타겟으로 아마 부산의 소녀상을 어, 타겟으로 삼고 여러 가지 공작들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이러한 상황에 윤석열은 친위 쿠데타를 통해서 지금 구속 수감되어 있는데 그들의 하수인격인 내란 집단 정권들은 여전히 요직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윤석열 정권이 행했던 친일, 친일 매국 정책, 친일 굴종 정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일본 영사관에서 이번에 일왕 생일 파티를 아주 번화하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자기들 영사관 안에서 조용히 조촐하게 하면 될 일을 어, 해운대 파라다이스 호텔 큰 곳을 대관해서 부산 지역 각계 정관계 인사들을 다 초청장을 보내가지고 참가를 하라고 예, 사실상 뭐 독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런 나라의 절체절명의 시기에 어, 일본마저 이렇게 나서면서 어, 친일 매국적 어떤 일왕 생일을 부산에서까지 한다고 하니 저희들은 정말 아연칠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대한 규탄 입장을 담은 기자회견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일왕 생일 파티 부산개최 규탄 및 국힘당 인원 참석 반대 기자회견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규탄 발언 부산 참여연대 양미숙 사무처장님으로부터 듣겠습니다. 예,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이런 기자회견의 발언을 맡게 돼서 참담하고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예, 준비한 발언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본이 부산 시민과 대한민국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보면 이런 시국에 당당하게 초청장까지 보내 일왕의 생일잔치를 한다는 것입니까? 일본은 자국의 연례적 행사이라고 하지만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은 말할 필요 없이 과거사에 대해 사과를 번복하고 망언을 일삼는 일본이 일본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일왕의 생일잔치를 대한민국에서 그리고 부산에서 한다는 것은 이해가 가지 않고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거기다 부산의 경우 군국주의의 상징과도 같은 기미가요를 어떻게 할지 정해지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식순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 일제 침략의 교두보였던 부산에서 다시 일제를 상징하는 기미가요가 그들 내에서가 아닌 부산의 유력 인사를 모아놓고 틀거나 부른다는 것은 부산 시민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것이자 대한민국의 주권을 훼손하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계엄과 내란 상황만으로도 분노와 불안으로 일상을 보내고 있는 부산 시민은 부산에서 열리는 일왕 생일잔치에 부산시, 시의회, 재계 등 부산 지역 인사에게 초청장을 보내는 이런 정신나간 짓을 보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모멸감과 자괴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이 아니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을 여전히 식민지로 생각하는 일제가 대한민국을 무시하고 부산 시민을 식민지의 한 지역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감히 일왕의 생일잔치를 초대장까지 보내면서 해운대의 화려한 호텔에서 진행한다고 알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일본의, 아니 일제의 이런 의도와 행위도 문제이지만 만약 여기에 어떤 정당의 구성원이든지 아니면 부산시 인사든지 참석한다면 이는 결코 묵과할 수 없는 일입니다. 부산은 일제의 강제개항의 첫 장소이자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한 첫 기지이자 착취와 수탈의 최전선이었던 장소이면서 조선의 어린 소녀들이 위안부가 되기 위해 끌려나갔던 곳입니다. 일제의 침략이 없었더라면 부산이 이런 기형적인 도시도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본이 부산에서 그들만의 행사가 아닌 부산의 공직자들을 초청해 일왕의 생일잔치를 하는 일본 영사관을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과도 없고 과거사 정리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제국주의 국가였던 일본은 이런 폭력적인 행사를 멈추고 정신 차리길 바랍니다. 우리는 아직 당신들에게 진정한 사과를 받지 않았고 우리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당신들을 용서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정신나간 자리에 식민지의 치욕적인 기억과 사과를 받지 못한 분노를 가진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당연히 가지 않을 것입니다. 팔 대 민주당이 다수, 다수당이었던 시절 감히 보내지 못했던 초청장이 구대 국민의힘이 다수당이 된 시의회에 보냈다는 것만으로도 국민의힘 시의원들은 자존심이 상하고 이에 대해 거부와 규탄을 해도 모자랄 판입니다. 그런데 아직 공개적으로 가지 않겠다는 의원도 시의 차원의 거절도 없었습니다. 구대 시의 의원들이 정신이 제대로 박히고 대한민국이 일제의 식민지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친일 매국노가 아니라면 일왕의 생일에 당연히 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부산 시민들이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감히 어떤 시의원들이, 감히 어떤 부산 공직자가 일왕의 생일잔치에 가고 혹시 틀지도 모를 기미가요를 듣고 있을지 반드시 확인하고 이에 대해 어떤 식으로든 책임을 물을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마지막 네 글자만 세 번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일의 성지 부산에서 일왕 생일 파티 웬 말이냐? 일왕 생일쇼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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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매국 정권은 끝장나지 않았다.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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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매국노 안 되려거든 국힘당은 참가 마라! 참가 마라! 참가 마라! 참가 마라! 예, 다음은 어, 지금 극우 집단에 의해서 지금 검찰의 소녀상 앞 기자회견을 불법 집회라고 매도당해서 지금 송치되어 있는 어, 부산 평화연대 지은주 상임대표님으로부터 규탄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laughs> 길원옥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요. 많은 국민들이 이 내란 속에서 맞이하는 장례라 더 마음이 아프고 어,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 자리에서 길원옥 할머니의 명복을 먼저 빌면서 어, 준비해온 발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기자회견에서 발언을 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참담합니다. 저는 감히 제안드립니다. 부산 애국, 부산 시민 총궐기해서 어, 해운대에서 있을 일왕 생일 파티를 절대적으로 막아내자고 호소드립니다. 감히 부산 땅에서 영사 따위가 이런 일을 벌입니까? 이따위 일을 하려면 저 일본 영사관을 당장 폐쇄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부산은 전국적으로 반일투쟁을 가장 앞장에서 해왔던 곳입니다. 굴욕적인 일이팔 한일, 한일 위안부 합의를 통쾌하게 무너뜨린 부산의 소녀상 건립, 강제동원 문제를 알려내고 부산 시민의 힘으로 세워낸 강제징용 노동자상, 그리고 초량 항일거리 현판까지 부산 시민의 자존심으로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윤석열은 구속되었지만 내란 세력의 친일 행각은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안 하던 부산에서 일왕 생일 파티를 하려고 하는가? 지금 저들은 부산을 어찌 해보려고 온갖 수를 쓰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소녀상은 눈에 가시 하여 소녀상에서 합법적으로 진행된 기자회견을 미신고 집회 주장하며 극우단체가 고발하였고, 부산 여성행동과 소녀상을 지키는 부산시민행동 대표가 검찰에 송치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촛불 시민들의 힘으로 세웠던 평화의 소녀상에 대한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부산에서 일왕 생일 파티로 도발을 해보겠다는 건데 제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혹여라도 영사 초청받고 설레어 달려오는 인사가 있다면 영원히 친일매국노 딱지를 붙여주겠습니다. 만약 계엄이 성공했다면 국내 내전 상태를 빌미로 욱일기를 단 자위대가 부산 앞바다에 들어오지 않았겠습니까? 윤석열이 역사 문제를 팔아넘기고 일본을 끌어들이려고 한 것은 계엄을 통한 내전 상태를 유발하고 민주 진보 진영을 학살하려 했을 것이고, 그것에 대한 엄청난 저항을 외세를 끌어들이려 막으려 하였을 것입니다. 척양척의 보국 안민을 외쳤던 동학농민을 제거하기 위해 외세를 끌어들였던 역사가 십이삼 계엄을 통해 또다시 반복될 뻔하였습니다. 이 친일 내란 세력들은 윤석열을 앞세워 이 나라를 다시 일제와 제이 식민지를 꿈꾸지 않았다고 과연 말할 수 있을까요? 부산은 과거 백여 년 전 위안부와 강제징용 노동자들이 끌려갔던 슬픈 역사를 안고 있지만, 지금은 이 나라의 자주권을 지키기 위해 용감하게 맞서 싸우는 부산 시민들이 있습니다. 부산에서부터 소녀상과 강제징용 노동자상과 함께 친일 내란 세력들을 반드시 뿌리 뽑을 것입니다. 일왕 생일 파티 반드시 막아내고 내란 세력 척결하고 평화의 소녀상을 지켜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친일 매국 정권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친일 내란 세력 반드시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예, 오늘 기자회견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일일이 소개를 시켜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아주 비상하게 급하게 제안을 드렸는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오늘 아마 해운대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생일 파티가 열린다고 하니까 해운대 주민분들께서 좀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 해운대 시국모임 손수진 공동대표로부터 기자회견문 낭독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이월 이십일 부산 일본 영사관이 주최하는 일왕 생일 파티가 해운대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열린다. 임진왜란 때 조국을 위해 목숨 바치신 정발 장군과 송상현 부사의 넋이 살아 숨쉬는 항일의 도시 부산에서 기미가요가 울려 퍼지는 일왕 생일 파티가 웬 말인가. 일본은 해괴한 생일 파티를 열 게 아니라 얼마 전 별세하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길원옥 할머니께 진심 어린 사죄부터 하는 게 옳다. 내란 속에 윤석열이 체포 구속됐지만 친일 매국 정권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 내란 잔당 세력이 정권의 주요 직책을 유지하며 친일 굴종 외교를 이어가고 있는 것이다. 독립기념관장 자리엔 아직도 뉴라이트 김형석이 또아리를 틀고 있으며 독립투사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에 중심에 나섰던 자들 중 일부가 십이삼 내란에 관련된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니다. 윤 정권 등, 아, 윤 정권 등장 후 일왕 생일 파티에서 기미가요도 처음으로 연주됐는데 일본의 극우 언론마저 윤 정권의 대일 정책에 따른 것이라며 기뻐했다고 한다. 윤석열을 파면하고 내란 공범들을 청산하지 않는다면 친일 굴종 외교는 계속될 것이며 천일 공노할 기미가요 일왕 생일 파티도 계속될 것이다. 만약 이번 일왕 생일 파티에 초대장을 받은 국힘당 의원 인원들이 정신머리 없이 참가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발본색원해 끝까지 규탄할 것이며 다시는 국민의 대표가 되지 못하게 뿌리채 뽑아낼 것이다. 행여 일왕 생일, 생일 파티장에 가볼까 생각하고 있는 혼이 없는 국힘당 관계자들이 있다면 심사숙고해야 할 것이다. 우리는 민주화의 성지 항일의 도시인 부산에서 더 이상 친일 매국노들이 활개치는 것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친일 매국 내란 잔당 세력을 청산하는 데 온 힘을 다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부산 비상행동.
네, 고맙습니다. 그 일왕 생일 파티는 이월 이십일 내일 모레죠. 목요일 날 여섯 시 반에, 오후 여섯 시 반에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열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부산 시민사회도 한 시간 전인 다섯 시 삼십 분에 부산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호텔 앞에 집결해서 거기에 들어가는 인원들 포함하여 규탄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그 안, 안에 부산 지역의 국힘당 의원을 포함한 정관계 인사들 누가 들어가는지 낱낱이 파악해서 이후에 추가 폭로하고 규탄하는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어, 이렇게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거기에 참가를 하게 된다면 이것은 국민들의 명령, 친일 매국 행위를 하는 것으로, 명령을 거부하고 친일 매국 행위를 하는 것으로 보고 저희들이 끝까지 단죄할 것이며, 어, 뭐 선거가 계속될 겁니다. 예, 그럴 때마다 저희들이 이 문제를 어, 반드시 꺼낼 것입니다. 예, 이거, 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국힘당에도 꼭 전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고요. 모레 다섯 시 반에 많은 분들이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만났으면 합니다. 자, 그럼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방금 공지를 들었게, 들으셨겠지만 어, 이번 주 목요일, 네, 이틀 뒤인데요. 목요일 여섯 시 반에 어, 부산 그 해운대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이제 그 일왕 생일 파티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윤퇴진 부산 행동은 다섯 시 반에 그 인근에서 집회, 어, 이, 그 인근에서 이제 들어가는 이제 정, 정당 뭐 관계자 아니면 또 국민의힘 의원들, 네, 규탄하는 행동전을 진행을 할 거라고 방금 발표를 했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 상세한 안내는 추후 뭐라카노를 통해서 안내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혹시 이제 이 방송을 보셨거나 또는 이전에 어, 게시글을 통해서 어, 일왕 생일 파티가 열리는 걸 확인하신 부산 시민분들께서는 목요일에 어, 시간이 만약에 되시면 다섯 시 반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라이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